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여러분, 제 영상에 이런 댓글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얼음공장님 말씀대로 됐네요. 이제 관세협상 말씀하시는 건데, 제가 미래를 맞출 수는 없지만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예측이 가능했던 거고요. 저 미래 맞추는 그런 능력 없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얘기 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관세가 다시 올라갈 수가 있다. 이재명이 리스크다. 나중에 거짓말할 것이다. 맞아요. 얘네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감추고 싶은 관세 협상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고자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걸 알고 그들의 얘기를 들으셔야 돼요. 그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거짓말을 하면서 서로 탓을 돌리면서 국민들을 기만하고 있는지, 그래서 앞으로 왜 한국이 지금 이 상태로는 답이 없는지 아신 다음에 생존을 계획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얼음공장 어, 정규 강의 이십육 기 지금 접수 기간이고요. 접수 기간은 요 영상이 올라갔을 때 하루가 남았거나 오늘까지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링크 통해서 어, 데드라인이나 자세한 내용이나 어, 확인 접수 가능하시고요. 놓치는 분 이번에 안 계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꼭 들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들으셔야 돼요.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시장 상황이 사람들이 시장 자체에 지금 핫하게 반응하지 않아서 그렇지 정말 무서운 시장으로 변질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폐가치 내려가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어, 좀 어필을 드립니다. 저도 이런 얘기 하는 거 고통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면 사람들한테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여유를 안 주잖아요. 오, 오늘 내용 들어보시면은 얘네가 일을 어떻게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일단 관세 협상 됐다고 네 번 얘기했었죠. 근데 제대로 안 됐죠. 그리고 서류가 없다. 이게 문제다. 뭐 법적인 증거 자료가 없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 뉴스에서 관세 협상 됐다, 타결됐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칭찬 일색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아무것도 없었죠. 그리고 관세 협상 내용 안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관세 협상에 대해서 이런 조항들을 지키지 않으면 관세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그 안에 미국 빅테크 기업 건들지 말라는 내용이 있다라고 예전부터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고, 이거 못 지킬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국회를 통과를 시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재명은 사실 본인의 측근을 통해서 국회에다가 관련법을 상정해 놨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까지 통과가 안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왜 통과가 안 됐을까요? 이게 이재명이 숨기고 싶어하는 비밀이에요. 여러분이 들어보고 판단해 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들어보고 판단해 주세요. 자, 국회가 일하는 게 느려서 통과가 안 됐다. 지금 이재명이 방구석 여포잖아요. 트럼프 형한테 빠따 맞고 와서 지금 누구한테 화풀이 했냐면 국세청장님한테 화풀이를 하더라고요. 근데 국세청장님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지금 뭐라고 했냐면 왜 이렇게 느리냐? 국회가 일하는 게 너무 느리다. 안 되면 입법을 시켜서 해라. 아니면 일을 먼저 하고 입법을 시켜라. 막 말대꾸하지 말란 식으로 정말 꼰대 of 꼰대, 정말 능력 없는 상사 그 자체던데 저는 국세청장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일 잘하는 분 같던데. 아무튼 간에 거기다 화풀이를 하는데 저는 들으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딱 감이 왔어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국세청장 괴롭히는 거 여러분 찾아본 분들 많으시죠? 얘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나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빨리빨리 일을 하고 있는데 국회가 잘못하고 있다. 여기서 국회가 누군지 아세요? 정청래요. 지금 정청래한테 밀리고 있거든요. 국회 잘못이다. 국회가 법을 통과 안 시킨 거다. 내 잘못이 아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제이디 밴스나 트럼프 이 사람들이 지금 깨고 싶은 건 국회다. 국회가 법을 통과시키지 않은 게 잘못이다. 그런데 전문가들의 판단은 뭐냐면 쿠팡 문제도 있고 이재명 자체가 문제라는 겁니다. 한두 가지 문제가 있는 게 아닌데 이재명이 문제라서 결국 이걸 통해서 경고를 한 건데 이재명은 빠져나가고 싶은 거예요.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왜 그러냐면 지금 굉장히 중요해요. 지방선거가 다가오고 있고 국회를 장악해야 되고 자기 측근 총리죠. 예, 김민석이가 지금 서울시장이 되든 뭐 다음 당대표가 되든 뭐가 돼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지지율이 안 나와요. 칠 퍼센트대인 거예요 지금 서울시장. 그러니까 안 돼요. 김어준이랑 싸우고 있는데 또 밀리고 있고 미국 갔다 와서 까이고 있고 다 안 돼요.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하고 싶은 건 뭐냐면 국회 탓으로 돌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국회 탓을 돌리기 위해서 국세청장을 혼내면서 포괄적으로 책임을 떠넘긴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지만 국회가 일을 잘 못한다. 법이 늦게 통과된다. 정말? 정말 민주당이 지금 법이 늦게 통과가 되나요, 여러분? 지금 여기다 다 제가 언급하기도 어려워요. 한국에 지금 얼마나 많은 법이 통과돼서 진행되고 있는지 아세요? 민주당은 지난 국힘당에 비해서 법을 통과시킬 확률이나 속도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고 빨라요. 일을 정말 편하게 하고 있다고요. 예전 그 국힘당에 비해서 일을 편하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누워서 티비 보는 정도의 난이도로 하고 있어요. 왜냐면 국힘당은 법을 통과시키지 못했었거든요. 전부 다 태클을 걸어서. 누가 태클 걸었어요? 이재명, 민주당. 국회를 장악해서 법을 통과를 안 시켜줬잖아요. 근데 이제 와서 국회가 법을 통과를 못 시킨다? 국회가 느려서 답답하다? 이걸 지금 말이라고 하고 있는 건가? 그리고 지금 여러분 관세협상 관련된 법 상정한 게 누굽니까? 왜 이 얘기를 안 해? 이게 비밀이에요. 제가 아는 바론, 제가 찾아낸 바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김병기예요. 김병기. 그럼 지금 그거 법을 상정한 게 김병기인데 왜 통과 안 되고 있는지 지금 이재명이 공개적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지금 김병기 얘기를 꺼내면 누구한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정청래랑 싸우고 있는 와중에 터진 일이잖아요. 그럼 김병기 나오면 누가 나와요, 여러분? 김병기. 강선우 나오죠. 강선우 나오면 누구 나와요? 강선우 나오면 김경 나오죠. 김경 나오면 누가 나올 수가 있습니까? 김민석이 나올 수 있잖아요. 김민석 이거 김경이랑 터지면 날아가요. 김경 지금 핵폭탄이에요. 그러니까 짜증이 이만큼 나 있는 거예요, 지금. 미쳐버리겠는 거죠, 지금.
그래요? 지금 관세 협상이 안 되고 있는 게 누구 때문이다? 법이 왜 통과가 안 되고 있다? 왜 김병기를 통해서 상정시켰을까? 요거 말씀드릴게요. 이거 질질 끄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댓글에도 있던데요. 이거 한미 관세 협상 통과돼서 이제 만약에 상정되잖아요. 통과돼서 이제 다 이제 통과되면요. 지금 난리 납니다. 한국에서. 왜냐면 소고기나 농특산물이나 이거 농민분들이나 이런 각종 뭐 그 집단 여러 가지, 제가 예전에 구체적인 집단 얘기를 하면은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무튼 종종 다룰 건데 오늘은 그런 분들이 뭐 민노총도 마찬가지고 뭐 난리가 나겠죠. 그거를 지금 지방선거 전에 터뜨리기 싫겠죠. 그래서 법이 통과가 안 되고 있던 거지 국회가 일을 못해서 통과시켜 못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따지면 민주당이 여태까지 만들라고 했던 법들이 통과가 안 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여러분이 댓글을 다시면 너무너무 좋겠는데 여태까지 민주당이 만든 법이 통과가 안 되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통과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미국이 하지 말라는 것도 빅테크 규제하는 거나 그리고 이제 입틀막법, 저 같은 사람들 입 막으려고 이제 방송통신 관련 아시죠? 그런 거 다 통과됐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 다 통과됐잖아요. 장동혁 대표 필리버스터 해도 뭐 의미가 없어요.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막대한 힘이 있으면서 국회가 일을 느리게 하니까 통과가 안 된다? 거짓말이죠. 관세협상이 문제가 아니에요. 쿠팡 괴롭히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관세협상 내용 안에 쿠팡 같은 기업 괴롭히지 말라고 명시돼 있고 너네가 어겼잖아. 그리고 여러분 미국에 돈 줘야 되잖아요. 지금 돈을 못 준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줄 수 있다며. 왜 못 주는지 알아요? 금액이 너무 크다니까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금액이 삼분의 일이 나와야 정상이라고. 농담이 아니에요. 나 같은 사람도 아는데 못 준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에요? 너무 많다는 뜻이잖아요, 여러분. 너무 많다니까요, 진짜로. 금액이 삼분의 일 이하로 주는 게 맞아요, 이거는. 일 년에 이백이 아니에요. 일 년에 이백이 아니라 한 칠십, 팔십? 이 정도 주면 돼요, 원래. 근데 이거 여러 가지 본인들의 친중 그걸 가리기 위해서, 아부 떨기 위해서 다 받아왔잖아요. 그러니까 못 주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제가 잘했다 이런 얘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같이 싸, 잘 싸우고 있잖아요. 내가 한 얘기가 맞잖아요, 여러분. 관세협상 결과 대실패다. 완전 나라를 팔아먹었다. 이 돈 다 못 준다. 이 돈 다 주면 망한다. 환율이 문제가 될 것이다. 환율 문제되니까 지금 문제를 막고 있는 게 아니에요. 때우고 있는 거죠, 국민연금으로. 왜? 국민연금 앞으로 어떻게 투자했는지 오픈 안 해요. 사 년 동안. 자기들 임기 동안에 오픈 안 한다고요. 왜 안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 바보 아니잖아요. 제 얘기대로 가고 있죠. 줄 돈 없다니까. 이제 만들어내야 돼요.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미국이 결국 판 뒤집어 엎었죠. 그럼 여태까지 관세협상 잘했다고 외교천재라고 떠든 거, 쇼한 거 다 거짓이죠. 근데 욕 안 먹으려고 뭐라고 했습니까? 내 잘못 아니다. 국회 잘못이다. 국회 잘못이라고? 국회에 상정한 게 누군데? 김병기라니까?
여태까지 법이 통과 안 된 게 있어요? 아니에요. 국회 잘못 아니랄까요? 이재명 잘못이야. 그리고 여태까지 측근들이 계속 미국 날라서 왔다 갔다 했죠. 돈 엄청 썼을 거 아니에요, 이거 가지고. 왜 아무 성과가 없는데. 그리고 미국이 여러분 이미 경고를 했어요. 빨리 법을 통과시키라고 이 주인가 삼 주 전에 이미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걸 또, 이걸 또 가렸잖아요. 누려서. 다 기만에 거짓에 남 탓에다가 뻔히 드러날 거. 근데 문제가 뭐예요? 드러나니까 서로 남 탓하면서 연막탄을 터뜨리면서 국민들을 혼란에 빠뜨리면서 뭐가 뭔지 모르게 만들고 있잖아요. 또 개돼지 선동하고 있고 나서가지고 막 이제 여론전을 하겠죠. 이거예요. 유튜버의 대형 유튜버들, 좌파 유튜버들 나와가지고 또 남 탓할 거고. 지금 국힘 탓하고 있는 거 아세요? 지금 이 와중에 국힘당 탓을 하고 있어요. 국회에서 방해했다고. 뭐 필리버스터를 했네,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가 뭔지, 뭐가 관련된지도 모르고 막 나온 대로 얘기하고 있다고요. 아니에요. 정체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저 같은 애가 이걸 미리 어떻게 알았겠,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 같은 애가 이걸 미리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거는 제정신 똑바로 차리고 검색만 해도 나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저는 정보원이 아니에요. 여러분이랑 똑같은 소스를 보는 사람이라고요. 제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거를. 능력이 안 된다니까요. 할 의도가 없다고요. 미국을 속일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잘 알아두세요. 트럼프가 지금 관세를 다시 올렸죠. 올린다고 얘기하고 있죠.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그런데 트럼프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가만히 둔 국가 없어요. 트럼프는 시작을 잘 안 해서 그렇지 시작하면 끝을 봅니다. 지금 트럼프가 원하는 게 뭔지 나왔죠. 정상적인 국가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똑바로 기능하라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라는 건데 지금 약속 지키려면 친중하면 약속 못 지키죠. 친미로 가야 되는데 할 리가 없죠, 지금. 이재명 이거 할 말 없어요. 할 수도 없어요. 중국한테 도대체 무슨 빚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이 앞으로 가만둘까요? 절대 가만두지 않죠. 관세는 시작에 불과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잊지 마세요. 환율은 지금 한국이 잘못해서 망가지고 있는 건데 미국이 마음먹으면 이 정도가 아니에요. 미국 지금 한국한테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중국만 지금 밀어주고 있잖아요. 한국. 쿠팡 그만 괴롭히라니까? 왜 안 멈추는 거야? 이유가 있겠지. 왜 안 멈추는 거야? 유한 킴벌리 지금 뭐 세무조사 들어갔죠. 유한 킴벌리 미국 기업입니다. 유한 킴벌리 되게 좋은 기업이에요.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하는지. 도대체 무슨 지령이 떨어진 거죠? 어쨌건 간에 정말 무서운 일이 펼쳐질 수가 있는데 국민들이 과연 알고 있는지. 여러분 오늘 제가 얘기한 내용이 틀렸는지 검색해보시고 찾아보세요. 틀렸으면 말씀해 주세요. 이렇다니까요. 뻔히 나와 있는 자료인데 이걸 가지고 속으면 어떡합니까? 우린 다 알고 있는데. 요거를 한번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추고 싶은 거죠, 이게. 국회 탓이 아니라니까요. 이재명 탓이에요. 이재명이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은 이거는 해결이 안 된다니까. 뒤에 중국이 있는 이상, 중국이랑 손을 잡고 가고 있는 이상 해결이 안 된다고. 트럼프가 원하는 건 투명하다니까. 그러니까 관세 협상이 안 되는 거고 그 대가를 국민들이 치러야 되는 거예요. 관세 올라가면은 또 국가 세금으로 메꿔 놓을 겁니다. 여태까지 얼마 썼죠? 삼 조인가 사 조 썼죠. 여러분 이거 아는 분들 계시잖아요. 관세 협상 잘못된 거 이십오 퍼센트 때문에 기업들이 손해본 거 메꿔주고 있어요. 세금으로. 그럼 돈 또 찍어내야 돼요.
부동산이 어떻게 내려갑니까, 이런데. 화폐 이렇게 찍는데 부동산이 어떻게 내려가요, 여러분. 아, 끔찍합니다. 여러분 혼자 아니세요. 목소리 내주세요. 저 여기 있지 않습니까? 혼자 아니세요. 보이든 안 보이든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드리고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응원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